아간 때문에 한 족속이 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고 오히려 그 일이 발생하면은 처단해야 되겠다라는 아주 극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르우벤과 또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쪽에 이미 땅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들도 이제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그 땅을 달라고 했습니다. 르우벤 지파는 바로 장남입니다. 갓 지파 또 므낫세 반지파는 여기에 남아서 이제 여기 우리에게 주어진 이제 땅으로 삼겠다라고 말하고 그 땅을 이제 분배를 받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9개의 반지파가 이제 그 요단을 건너서 이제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르우벤 반지파는 남아있고 므낫세 반지파는 남아있고 반지파와 함께 9개의 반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고 우리 지난주에 땅을 완전히 분배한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것이 요셉 지파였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했던 땅들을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 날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강 사이에 두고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르우벤 지파와 그리고 이 갓 지파가 제단을 하나 쌓게 되는데 그 제단은 오직 하나의 제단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요단 서쪽에 있는 가나안 땅에 있던 그 사람 모르게 또 하나의 이제 그 제단을 쌓게 되어지니까 또 하나의 제단을 말미암아 하나님을 배역할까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이제 우리 가서 알아보고 그들을 멸절하자라는 그런 계획까지 가졌던 것입니다. 자, 봅시다. 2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0절 같이 읽어봅니다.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간이 이제 훔쳤잖아요. 그 이유 때문에 아간이 유다 지파 계열인데 유다 아간 지파가 아간이 이제 완전히 멸절되어집니다. 왜? 여호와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그리 발생했기에 또 그 일이 제단을 쌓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제사 드리기 위함입니다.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그것이 이제 므낫세와 또 르우벤과 또 갓지파, 이 세 지파 사람들이 그와 유사한 죄를 짓게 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단절될까봐라는 두려움, 또 하나는 미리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소통보고 놀란 말이 있듯이 그 과거의 문제 때문에 또 다른 어떤 단절을 선택하는 그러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단절된 유일한 국가잖아요. 수단도 남수단, 북수단이 있다고 하던데 같은 민족이 이렇게 단절되어서 사는 민족은 많지는 않지만은 우리나라가 이제 유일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나라와 남부 간의 생각이 많이 다르죠. 이제 단절되었기 때문에 요즘 인터넷 때문에 비슷하다라는 것도 하지만 태어나면서 교육받았던 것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다르고 사상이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역도 마찬가지라 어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장소에 따라서 생각이 다르고 관습도 다르고 또 이제 수준도 다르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그 나머지 9개 반 지파가 요단 동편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을 보고 굉장히 불쾌합니다. 왜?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까라는 그런 불안 때문에 그와 같은 불쾌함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 르우벤과 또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제단을 쌓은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가 잊어버림을 당할까 싶어서. 강 하나로 인해서 우리도 이스라엘의 백성인데 강 하나로 인해 가지고 자기들은 단절될까 봐. 자, 요단에 건널 때에 길갈에 하나의 그 탑을 쌓았잖아요. 아십니까?
예.
그러니까 요단에 이제 건널 때에 요단 중앙에 그게 이제 탑을 쌓았고 12돌을 쌓았고 또 건너와서 12돌을 쌓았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능력, 은혜에 대해서 기념의 비를 세웠던 것입니다. 이것은 요단을 건너지 않은 르우벤과 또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와는 관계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바라본 사람들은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으로 취급을 당하지 못할까라는 그런 걱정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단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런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제사가 아닌 또 예배드리김이 아닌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리기 아닌 하나의 모양으로 쌓아놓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약속의 백성입니다 라는 사실을 스스로의 어떤 그것을 보고 예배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택했던 것인데 그것이 하나의 큰 오해가 되었던 것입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또 옛날에 일어났던 여호와의 진노가 임할 거라는 이 두려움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을 보냅니다. 그때 대답한 것이 이 대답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몇 사람을 보냈습니까? 천천이라 보냈습니다. 아마 이제 무기를 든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알아봐서 혹시 잘못된 결정했더라면 어떻게 한번 혼내주겠다라는 그런 결정하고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걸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뭐라고 대답합니까? 만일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는 제단으로 여호와를 배반했더라면, 그게 아니 여호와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제단으로 했더라면 하나님 우리에게 벌 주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럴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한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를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께서 친히 벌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두려움, 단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말합니다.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는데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기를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자, 하나님께서 허락한 땅은 요단 동쪽입니까? 서쪽입니까? 가나안 땅을 주셨잖아요. 약속의 땅으로. 그게 요단 동쪽 땅이 아니라 서쪽 땅입니다. 요단 동쪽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이 아니었거든요. 단지 그들이 그게 남아 있었고 모세에게 부탁했기 때문에 모세가 르우벤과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허락했던 것입니다. 정복해야 할 땅은 가나안 땅, 요단 서편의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일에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이야기할 때에 요단 동편에 있는 너희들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그러니까 단절될까봐 우리가 이렇게 단을 쌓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을 경계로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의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하나님을 이제 경외하는 그 일을 하지 마라 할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제단을 만들게 되어졌다. 이거 제단을 만든 목적이 제사가 아니라 하나의 모형으로 만든 것뿐인데 그렇게 하게 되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26절 읽어봅니다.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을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20절 읽어봅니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다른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우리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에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너희와 우리는 같이 여호와의 분깃을 받을 약속의 백성이다. 선민이다. 이거 우리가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어찌 보면은 후손을 위한 이 이제 선배들, 조상들의 탁월한 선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다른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다른 데에서 돌이켜 돌아서는 것을 결단코 아니다라고 자초지종을 설명을 합니다. 이것 보고는 우리는 대화가 필요하죠. 소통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두려움부터 화낼 게 아니라 또 오해에서 오해가 맞다고 한쪽 편만 들어가지고 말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세대는 지금 소통이 안 된 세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의 생각이 딱 곧아 있으면 다른 생각 다 틀렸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말을 들어봐야 된다. 말을 들어봐야 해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소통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주의 몸 교회라고 하면서 교회가 많이 단절되어 있죠. 교단이 다르고 천주교가 있고 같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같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다 다른 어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교회 안에서도 생각이 다르면, 말씀을 받는데 생각이 다르면은 단절적인 모습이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것이 문제가 생겼을 때에 단절의 두려움, 오해의 두려움이 생겼을 때에는 어떻게 해요? 대화가 필요하다. 왜 그렇게 되어졌는지 서로 간에 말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나 이제 이 소식을 들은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서 판단해서 만들었지만은 오해 없도록 그렇게 말해 주어서 고맙다라고 말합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 아까 천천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곧 이스라엘의 천천의 수령들과 르우벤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겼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만약 그 제단을 쌓아서 제사를 드렸다면은 어떻게 되었겠어요? 아간처럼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진노에서 우리 이스라엘을 구해냈다, 이렇게 좋아하면서 그렇게 평가하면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 32절 읽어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를 하매. 자, 지금은 어디서, 이전에는 어디서 있던 일입니까? 요단 동편에서 그 말을 듣고 그래 잘했어, 우리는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이야 라고 서로 이제 화해를 하고 그들을 다 깨닫고 칭찬을 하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영적 교제와 서로 이루고 나서 이제 요단 서편에 요단을 건너와서 그 소식을 전합니다. 보고하니까 33절 읽어봅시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그러니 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서 싸우자, 싸워서 없애버리자, 이런 말을 듣고 가서 그 소식을 듣고 나니까 다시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라는, 불통이라 그러잖아요. 알지 못하는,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나만의 생각 가지고 접근했던 부분들이 해결되어지니까 이제는 다시는 그 말을 하지 않는 일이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34절 읽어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부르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자, 이 제단을 쌓았기 때문에 하나의 오해가 되었지만은 그러나 그 사실 알고 나서는 너희나 나나 우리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증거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불안하면은, 우리 두려움이 있으면은 무엇을 선택하십니까? 라고 질문한다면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간의 선택은 욕심난 선택이지만은 나의 두려움이 하나의 선택을 하게 한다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다짐이 있는 엘이라는 엘이라는 이러한 어떤 기도의 제단을 쌓는 우리들을 축복합니다. 즉 기도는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소통이 같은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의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오해가 되어서 차선다 할지라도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선택이었더라면 그것을 말미암아 하나가 되어 연합이 되어지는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증거가 되어지었더라. 나의 두려움이 또 나의 단절에 대한 어떤 불안감들이 어떤 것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기 위한 결론으로 나타난다면 그건 전쟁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두려움들이 우리가 같은 하나님 믿는 자녀로서의 제단이 되어지면은 그것이 확정되어지면은 서로 간의 전쟁이 그치고 너희와 우리는 다 하나님의 약속의 더 언약의 백성의 사실을 함께 드러내고 기뻐하는 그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제단, 말씀의 제단을 함께 쌓아가는 우리 한샘교회 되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 한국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